반갑습니다. 오늘은 갑진일주 사주 한번 보겠습니다. 이 갑진일주가 이 백호죠. 이 백호라는 것이 이렇게 카리스마가 있고 그리고 성격이 프로페셔널하죠. 아주 승부욕이 강하고 무엇보다 이 백호라는 것은 이 폭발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고라든지 뭐 그런 위험도 항상 존재한다고 보죠. 대개 이 백호 성향이 성향 자체가 아주 강하기 때문에 이 좋게 작용될 때는 지도자로서 이 작용이 됩니다. 이 카리스마와 더불어서. 근데 이렇게 나쁘게 작용이 되게 되면 그야말로 사람들과 이렇게 투쟁, 쟁투, 싸움 이런 것이 완전 많은 모습이 되죠. 그리고 사고를 많이 당한다거나 그야말로 이렇게 이 백호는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기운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피를 보는 일이나 피를 보는 직업, 또 그런 쪽에 있으면 오히려 권력 쪽, 그죠? 그런 쪽에 있으면 오히려 좋게 작용하기도 하죠. 근데 이 갑진이 녹공망이란 말입니다. 자기의 녹, 자기의 의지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외로운 그런 기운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재고기인이기 때문에 이 재고기인이라는 것은 이 재를 이렇게 잘, 그죠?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러면서 인성을 입묘시키기 때문에 인성 문서 형태의 재물을 모으면 상당히 좋다. 뭐 이렇게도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하죠. 여하튼 이 갑진일주를 이렇게 보니까 우리 제 실관사주 중에 이 갑진일주 특징을 나타내는 분이 계신데, 여기 보면 이분은 인을에, 이 사주를 보시면 인을의 갑목입니다. 인을의 갑목이라는 것은 초봄에, 그죠? 섣달이 지나고 입춘, 입춘이 지나고 나서 이제, 그죠? 태어난 사주죠. 그래서 여기 인을의 갑목은 말 그대로 목의 기운이 뚫고 나오려고 하는, 그죠? 뭔가 새로운 것을 창조하고자 하는, 새로운 것을 생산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자 하는, 새로운 세상을 열고자 하는 그러한 순수한 이 목의 기운, 시작하고 출발하고 이 발생하고, 그죠? 뭔가 창조하고 하는 기운이 강한 계절에 태어난 갑목입니다. 대개 이리 되면 좀 우두머리 기질, 자기가 좀 뭔가를 선도하고자 하는 기질, 그러면서 독립성이 강하죠. 이런 걸 근록격이라고 하죠. 이 월지, 연월일시의 월지에 같은 비견이 있는, 그죠? 오행과 음양이 같은 비견이 있는 사주를 근록격이라 합니다. 근록격은 말 그대로 자기가 주체가 되는 세상을 산다. 그죠? 그래서 독립적이고 주변에 자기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많고 자기와 뜻을 같이 하지 않으면 배척할 수도 있는, 그죠? 그러한 기운이죠. 그래서 대개 성격이 강하고 고집이 세죠. 우리가 고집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견고하게 집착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하고 안 맞으면 쉽게 이렇게 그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분이 장사를 한다. 자기 마음에 안 들잖아요. 바로 나가라 합니다. <laughs> 여하튼 인월의 이제 갑목인데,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인생의 주제가 사람들입니다. 인목이라는 비견들이 월에 있기 때문에 인생의 주제가 이제 사람에 관한 거다. 그런데 보면 이 연월에 임수라는 편인을 딱 가지고 있죠. 그러면 뭔가 이분의 초년에 편인적 사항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되죠. 더군다나 인묘진이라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비견들과 더불어서 편인적 사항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더군다나 초년의 편인이 입묘했다 하면 어머니의 어떤 유고, 어머니를 일찍 어머니가 세상을 버렸거나 어머니가 일찍 떨어지거나, 그죠? 그런 어떤 모습이 있겠죠. 그러면서 사회에 자기 비견들이 전부 편인 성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임수라는 뭔가 근본의, 그죠? 핵심의 지식과 지혜에 해당되는 그런 편인, 어떤 특수 분야의 그런 인성적 공부, 그죠? 지식, 지혜, 이거와 관계된 비견들과 내가 인묘진이라는 인연이 많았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분이 일찍 동진출가, 말 그대로 어릴 때 자기 스스로 이렇게 그 뭡니까, 출가를 해서 스님이 된 분입니다. 그래서 해인사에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서 도반들, 이 인묘진이라는 비견급이 뭡니까? 중이죠. 무리중자 중이죠. 이 무리를 이루는 거죠. 어떤 편인이라는 특수 분야의 어떤 이 임수라는 근본 핵심을 꿰뚫고 싶어하는, 원리를 꿰뚫고 싶어하는 그런 도반들이죠. 그러한 도반들 사이에서 편인, 그죠? 그래서 철학, 연구, 사상, 맹상하면서, 그죠? 그런 공부를 한 그러한 사람입니다. 이 사주대로 그대로 간 거죠. 그죠? 그러면서 이분이 편인의 수행을 했죠. 그래서 이분은 그런 아주 철저한 수행, 말 그대로 그 초기 불교의 부처님의 교리대로 아주 철저하게 수행을 하는 그런 엄격한 수행.
이분의 비견들, 그러니까 위에 있는 어떤 스승이나 선배들도 전부 그것을 한, 그래서 우리 불교 계통에서도 여러 다양한 종파가 있고 다양한 수행 방법이 있는데 이분은 그 중에서도 편인적으로 아주 엄격한 근본 원리 교리에 의해서 수행하는 수행 위주의 참선 위주의 그런 그걸 했습니다. 수행을 한 분이죠. 그러다가 이제 수행을 오래 했죠. 을사, 병오, 정미까지, 그죠? 그 안에서 열심히 앉아 한 거죠. 그러다가 이분이 이 갑진이잖아요. 이 갑진이라는 것은 자기 백호지 않습니까? 진토라는 비견 것들이 많이 들어있지만은 이 비견의 이 진토의 이 비견과 더불어서 내가 다투고자 하는 내 영역을 나에게 맞게끔 그것을 고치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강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정재와 합의되어 있다는 것은 뭡니까? 성격적으로 상당히 꼼꼼하다는 겁니다. 이 자체가, 그죠? 그래서 이분이 무신대운 딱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을사, 병오, 정미까지는 거기에서 이 건록이 식상운을 만났으니까, 그죠? 수행을 열심히 하면서 그 안에서 그 대중, 이 뭡니까? 인묘진이라는 이 비견들 안에서 열심히 앉아 그걸 수행한 거죠. 그러다가 <clears throat> 무신대운을 만나면서 이 신금, 관을 가지고 인신충을 치면서 연에 있는 이 비견들을 극하죠. 그러니까 내가 관으로서 이 비견들을 <clears throat> 이 인묘진이라는 죄를 밝히는 그런 타락한 종교에 대해서 너희들은 그러면 안 된다 하면서 인사신 형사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분이 절을 뛰쳐놓아요. 절을 뛰쳐놓아 가지고 이 대중 인묘진이라는 무리들과 있다가 인신충으로 내가 관을 사신합으로 끌고 들어오면서 인사신을 이루면서 그 종단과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불교 정화운동 그쪽에 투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주 자체가 내 록을 침으로 인해 가지고 그런 이 도반들을 가르치려고 했지만은 사실은 내 뿌리를 건드리는 현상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면서 재생살해 형상으로서 인사신이 들어오죠. 그러면서 이분이 52세부터 들어온 이 무신운 중에 거리에서 불교 정화운동을 하면서 이 지금 현 불교계의 타락한 점, 돈을 밝히는 점, 이런 것에 대해서 계속 지적을 하면서, 그러면서 거리에서 이 사주가 진사라망이 걸려있죠.
만약에 이분이 여기에 술해가 있었으면 자기 혼자 산속에 들어가 가지고 혼자서 토굴에서 수행하고 말았을 거예요. 그런데 현실적인 죄를 가지고 있으면서 진사라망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 사하 이기 이제 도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비견들이 많이 있는 재의 장소, 그러고 이 사하라는 이 도로, 이 화려한 곳, 교통이 많은 곳, 그래서 도시를 이 도시 저 도시 라망 막 이렇게 걸망을 짊어지고 다니면서 인사신으로서 이 불교 종단에 대해서 계속 비판을 했습니다. 문제는 그 비판을 하는 데 있어서 이분의 진정한 수행하는 수도성을 아는 분은 몇몇이 안 돼요. 왜냐하면 편인이기 때문에 이 편인이라는 것은 이런 매니아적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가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대중적이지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몇몇 매니아만 이분의 공력, 그러니까 이분의 진정성을 알아주지, 그때 이분의 진정성을 알아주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무신운에 많은 노력을 하고 이렇게 이 불교 단체를, 이 조계종을 개혁하려고 했었는데 뜻대로 안 됐습니다. 그러면서 기유운이 들어가면서 이분이 이 인유원진의 관계가 되죠. 하지만 나는 정관을 딱 가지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정재 정관이 와서 이 갑목과 합을 하니까 나의 정당함, 나의 온음을 좀 더 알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비를 들여가지고 거리에서 탁발에서 모은 돈을 가지고 인쇄물을 찍어가지고 계속 인유원진으로서 이 말하자면 종단 그쪽 불교 계통 입장에서는 괴로웠겠죠. 계속 싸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력을 얻지 못한 이 사주는 인묘진이라는 이 비행급의 세력을 얻어갖고 그 세력을 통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 사주죠. 그런데 이분이 무신대운부터 그 세력을 이렇게 거부함으로 해가지고 더군다나 이 무신운은 그래도 인사신의 형살적 기운으로 인해 가지고 아주 적극적 투쟁을 했지만은 기유운에는 내가 나만이 옳다, 정재정관이죠. 나만이 옳고 니는 틀렸다, 내 법만이 옳다라는 그것에 잡혀가지고 결국은 자기 몸을 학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유운 들어오면서 이분이 건강이 극도로 안 좋아집니다. 그러면서 이 임수가 여기에 진토에 입묘하죠. 그래서 이 사주가 콩팥 쪽이 원래 안 좋았는데, 그래서 기운 들어오면서 콩팥 쪽이 더 안 좋아지면서 이분이 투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투석을 하고 한편으로는 탁벌에서 모인 얼마 안 되는 돈을 또 인쇄물을 찍어가지고 불교 정화운동을 하고 개인적으로 수행을 계속했어요. 하지만 나 혼자 엄격하게 한다고 해서 세상이 변하는 데는 한계가 있죠. 타협을 못한 겁니다. 결국적으로. 이렇게 정재 정관이 있으면 타협을 잘 안 하려 합니다. 너무 원칙을 앞세우려 하고, 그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타협, 약간 세상을 약간 타협을 하면서, 타협을 한다기보다도 좀 방법을 좀 이렇게 유연하게 하면서 했다면 더 좋았을 건데, 이 편인의 성향과 같이 너무 엄격하게, 또 갑진의 성향, 갑진이 이 백호기 때문에 네가 죽든지 내가 죽든지 한번 보자, 이런 또 심리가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분이 이 무신기운 동안에 이 불교를 정화시키려고 했지만은 뭐 일부 정화된 건 있겠죠. 근데 본인이 원한 그 성취를 까지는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이분을 따르는 어떤 편인적 이런 같이 수행을 원하자 했던 이런 매니아들, 그런 이분을 좋아했던 사람들도 하나씩 둘씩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건강도 극도로 안 좋아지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현실하고 이분이 꿈꾸는 이상하고 괴리가 오니까 이분이 이제 환청을 듣게 되고 좀 정신적으로도 약간 이제 문제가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기억을 잃어가는 그 치매 증상도 좀 나타나게 되고 힘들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기해대운이 오니까 기해대운에 이제 진해 원진 기문이 들어가죠. 그러면서 이제 편인이 록을 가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기해대운에 이분이 자해, 자기 스스로 이제 이 세상이 자기 뜻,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세상이 알아주지 않기 때문에, 물론 뭐 그 외에 수행자로서의 어떤 다른 뭐 마음이 있었겠죠. 그것까지는 제가 깊이 알지는 못하고, 여하튼 이 기해대운 들어오면서 진해 원진 기문이 들고, 그러면서 이 식신을 도식하게 되죠. 사실은 무술년부터 사수 기문의 진술충을 치면서 이 식상이 어려워졌죠. 그래서 건강에 무술년부터 치명적인 건강에 안 좋은 점이 많이 있었는데, 기해년 들어가면서 이렇게 근본적으로 진해 원진에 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도식이 딱 이 식신인 이 도식을 딱 시키면서 해수가 와서 사해충을 척치면서 이 식신, 그죠? 나의 식신을 깨버리는 도식 기운이 와가지고 자살을 기해년 들어와서 두 번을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뜻 있는 분에 의해 가지고 그 이제 구해져 가지고 대학병원에 이제 입원을 하고 이제 이래 하셨는데, 결국은 기해년에 그 기해년 들어와서 그 갑목이 입묘하는 미월, 그러니까 양력 8월 다시 양력 7월 달에 미월에 입적하셨습니다. 예. 참 안타깝죠. 이런 어떤 편인적 수행, 아주 엄격한 수행을 도반과 열심히 하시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셨던 그런 진사라망의 그런 활인적 삶을 살고 싶으셨던 분인데, 그 시대를 타지 못하고 그 응원군을 만나지 못해가지고 결국 뜻을 다 이루지 못하고 씨앗만 몇 번 뿌려놓고 기해년에 도식됨으로 인해 가지고 세상을 버리신, 뭐 극락의 세계로 가셨겠죠. 수행을 열심히 하셨으니까. 그러한 수행자, 편인 아주 엄격한 수행을 한 그런 수행자의 사주 한번 봤습니다. 감사합니다.